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 백삼십팔 편 시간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중심해서 다니엘 선지자 생애와 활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다니엘은 열여덟 살 약관으로 바벨론으로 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세 친구와 같이 외롭고 쓸쓸하고 답답한 포로 생활하면서 바빌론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첫째로 귀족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정치가로서 또한 예언자로서 바벨론과 바사, 메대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활동한 인물입니다. 그의 이름은 다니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의 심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개명된 바벨론 이름은 <clears throat> 베드사살이라 하고 합니다. 다니엘서 일 장 칠 절에 다니엘의 개인 신상에 관하여 성경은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부모가 누구인지 알 수 없으나 그의 신분이 왕족이거나 적어도 귀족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삼 절 비씨 육백오 년, 즉 여호야김 삼 년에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끌려간 그는 다른 귀족 젊은이들과 더불어 용모가 수려하고 재주와 학식이 비상하여 즉각 어, 그 왕의 눈에 발탁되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로 칠 절, 어, 삼 년이라는 짧은 세월에 갈대아 방언과 학문을 익혀서 왕 앞에 서게 된 다니엘은 그 능력과 수완을 인정받아 바벨론 바사와 메대 시대에 고위직을 받게 됩니다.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신앙의 절개를 지킨 다니엘과 세 친구입니다.
나라는 망했어도 종교, 신앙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사실이 다니엘의 신앙 자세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루 쉬지 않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정해진 시간에 기도 생활을 하며 다니엘서 육 장 일 절로 십 절 이방 신전을 거쳐서 나오는 왕의 음식을 거부하기도 하였고, 아, 에, 왕의 그 진미를 거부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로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은 개명된 이름이 동의치 않았다는 사실이고, 다니엘이 어, 이 같은 신앙의 절개를 그를 시기하는 모함자들이 공격거리를 제공하여 어, 풀무불 속에 사자굴에 던져지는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됐습니다. 아주 어마어마한 시련을 받게 되지요. 다니엘서 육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 다니엘서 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에, 그리고 그, 어, 그 왕의 꿈을 꿨는데 왕의 꿈, 꿈을 해석하지 못해서 어, 큰 재앙이 임하게 됐는데 다니엘이가 그 꿈을 해석을 합니다. 그 꿈이 뭐냐 하면은 머리는 금이고, 그리고 그 이상의 꿈을 꿨습니다. 에, 그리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세 번째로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고, 그리고 어, 종아리는 에, 바로 에, 그 에, 얼마는 에, 에, 종아리는 에, 그 에, 에, 말할 수 없는 그런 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에, 이 얼마는 철이고 얼마는 진흙이 됩니다. 음. 그리고 어, 뜨인 돌이 나타나서 그 짐승을 치니까 짐승이 가루가 되고, 그리고 뜨인 돌이 돌, 돌의 역사로 마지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어, 그런 꿈을 꿨다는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건 무슨 꿈 내용이 뭐냐? 바로 머리 금은 바벨론입니다. 바벨론. 예. 당신이 지금 섬기는 나라입니다. 예. 가슴은 은인데 메대와 파사입니다. 그리고 배와 넓적다리는 예? 바로 놋이다. 놋. 예? 헬라.
헬라라고 했고, 다리는 철, 에, 철은 로, 로마고 그 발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흙이다. 그러니까 에, 공산 그 사상과 에, 자본주의 사상이 에, 마지막 때에 결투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뜨인 돌은 뭐냐? 바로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셔서 어, 그래서 그 짐승을 어, 초토화 가루를 만들고, 그리고 어, 뜨인 돌에 치니까 가루가 되고, 그리고 어, 그 뜨인 돌이 태산을 이루어서 예, 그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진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어, 꿈 해석을 다니엘이 하니까 그 왕이 다니엘의 꿈 해석하는 걸 보고 그저 어, 엎드려 절을 하고, 그리고 정말 그 다니엘이가 섬기는 하나님을 그렇게 섬겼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상의 해석과 그 다니엘의 해석을 하는데, 하나님은 당신을 절대 신앙하는 다니엘에게 장차 일어날 역사의 그 흥망성쇠를 짐승이라는 상징적 계시 중에 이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상 중에 다니엘이 다니, 본 계시는 네 짐승을 보여줬고, 숫양을 보여줬고, 숫염소, 그리고 다니엘서 칠 장 일 절로 삼 절, 팔 장 십오 절, 그리고 칠십일 회와 왕들에게 대하여 큰 전쟁과 두 사람에 대한 것들이 보여주고, 다니엘 십 장의 일 절로 칠 절에 보면, 십일 장 이 절로 사 절에 보면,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이 장 이십오 절 사십오 절까지 보면 느부갓네살 왕의 정말로 두 차례에 걸친 꿈을 해석하는 일이나 벽에 쓰여진 글씨를 해석하는 일 등을 다니엘이가 아니고는 불가능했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바, 바벨론의 다니엘. 다니엘은 유다 왕족 출신으로 일 차 바벨론의 세 친구와 함께 바벨론 포로로 잡혀왔는데, 그는 이방 나라에서 그 명철과 지혜를 인정받아서 고위관직에 올라갔으며, 그로 인해서 사람들의 시기와 모함으로 곤경에 처하기도 했으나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으로 시험을 이기고 승리합니다. 음. 그는 첫째로 바벨론의 포로, 두 번째로 높임을 받은 자가 됐고요. 세 번째로 바벨론의 총리가 됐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은총을 입어서 높임을 받게 됐습니다. 음.
다섯 번째로 남방의 왕과 북방의 왕 협상으로 전쟁이 일어난다. 다니엘서 십일 장 구 절로 이십칠 절. 음. 다니엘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남과 북 왕이 한 밥상에 앉았는데 그 한 밥상에 앉아 있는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속이는 자, 속는 자 둘 다 바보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음. 속이는 자도 바보고 속는 자도 바보다. 다니엘서 십일 장 십일 절 보면 북방왕과 남방왕이 싸울 것이다 그랬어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주 오실 때가 되면은 남방왕과 북방왕이 싸움을 한다. 싸움을 한다. 처음에는 협상을 하다가 협상이 깨지는 바람에 싸움이 벌어집니다. 음. 예? 구약시대도 남과 북이 협상하다가 깨져서 망했고요. 예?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예수님이 재림하는 이 이십일 세기 마지막 때에 남과 북이 협상하다가 이 협상이 제대로 되지 않고 깨지다가 전쟁이 나서 너무 무서운 환난과 재앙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에 기록됐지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난다. 예? 대군 미가엘이 일어난다. 대군 미가엘이 일어난다는 거죠. 미가엘 천사가 일어난다. 음? 환난이 있으리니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이 일어난다. 천지 창조 이후에 없던 환난, 개국 이래 없던 환난, 천지 창조 이후에 없던 환난, 예? 전무후무한 환난이 일어난다. 옛날도 환난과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번 예수님이 재림하기 직전에 일어나는 환난은요, 천지 창조 없던 환난, 개국 이래 없던 환난, 큰 환난과 재앙이 일어난다. 응? 그때에 책에 기록된 자 구원 얻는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구원받지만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다 지옥 형벌에 들어간다. 음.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음? 자는 자 중에 깨어 영생 얻는 자도 있다. 예? 자는 자, 그래서 어, 세상 사람들은 죽는다고 표현하지만 성경에 죽는 사람들을 다 뭐로 표현했냐? 잔다, 잔다고. 그래서 자, 자고 이제 깬 자, 예? 자는 자 중에 깨어 영생 얻는 자가 있다. 이것은, 이건 뭐냐? 부활 성도. 예, 이제 예수님이 예, 재림하실 때 되면 사람들이 부활을 한다. 부활. 예, 부활도 첫째 부활이 있고 둘째 부활이 있습니다. 이거 엄청난 비밀이지요. 예? 첫째 부활은 바로 어, 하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성경 때문에 에, 그 목숨을 예, 버린 예, 순교자들이 에, 바로 첫째 부활을 해서 예수님 오실 때 들림받습니다. 음, 그리고 그냥 믿다가 죽은 사람은 첫째 부활에 참석을 못합니다. 음. 그 다음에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다. 이건 뭐 부끄러운 구원. 그죠? 간신히 턱걸이한 사람들도 있다는 거지요. 간신히 턱걸이한 사람. 예. 그런 사람 있잖아요. 턱걸이한 사람. 예? 턱걸이한 사람 있잖아요. 예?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에, 예? 우편 강도와 좌편 강도 중에서 한 강도는 예수님을 비방했지만 한 강도는 당신이 나라에 갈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까, 예? 에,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가리라. 예? 정말 평생 동안 살인 강도 노릇한 사람이 예수님을 때문에 이렇게 부끄러운 구원이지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는 자주 깨어나는 영생이 있는 됐고, 그 다음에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요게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음? 예? 많은 사람을 구원시킨 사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 이런 사람은, 예? 정말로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난다. 영원히 빛난다는 겁니다. 음, 이게 누구예요? 변화성도. 예수님 재림할 때, 예? 예, 변화돼서 어, 주님을 맞이해서 올라갑니다. 성경에 보면 어, 반드시 죽지 않고 변화돼서 올라간 사람이 세 분이 있지요. 예? 엘리야가 변화돼 가지고 그냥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음, 하늘로 올라갔어요. 예? 예수님은 죽었다가 부활해 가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 동행하다가 죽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죽지 않고 변화가 돼서 올라간 사람도 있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요. 그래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다니엘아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해라. 언제까지 봉함하고 간수합니까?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는 고속시대가 되면 이 에, 정말로 어, 간수한 책을 연다. 봉안책, 요한계시록 봉안책인데 이걸 연다. 언제 여느냐? 고속화 시대가 되면 연다. 그 다음에 지식이 더하리라. 아주 최고의 지식의 그 경지에 올라가면 그때 가서 예수님이 재림할 텐데 그때 이 봉안책 연다. 십 절 아, 악한 사람 아무리 깨닫지 못하되 악한 사람은 깨닫지를 못한다 그랬고, 그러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깨닫는 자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깨닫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고, 깨닫지 못한 사람은 예, 정말로 어, 악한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복을 받지 못하고, 정말로 깨닫는 사람은 하늘의 복을 받고 땅의 복을 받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백성 여러분, 모든 지도자 여러분, 정말 복 있는 사람 되어 깨닫는 자가 돼서 복 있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니엘 선지자 생애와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아버지 깨닫고 마지막에 아버지 복 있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고, 행여나 악한 자가 돼서 깨닫지 못하, 못하고 불행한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깨닫는 자가 되고 복 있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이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